자, 708번 가겠습니다. 708번에 그 얘도, 자, 얘는 파이에서 최대값 2를 갖는다고 하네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자, 조금 간단하게 고쳐야 되겠지. 자, 파이 플러스 x 얘는 그러면 3, 4분면이 되고요. 3, 4분면인데 제곱이니까 그대로 나올 거야. 그지? 제곱이니까. 그래서 sin 제곱의 x가 되고, 그 다음에 2분의 파이 마이너스 x는 1, 4분면입니다. 자, 그래서 2분의 파이니까 코사인으로 바뀌겠지. A 코사인의 x 플러스 b 이와 같이 됩니다. 자, 1차가 그 코사인이기 때문에 2차도 1차로 고쳐야 그 코사인으로 고쳐야 되겠지. 자, 그러면 1 마이너스 코사인의 제곱의 x가 되고 플러스 a 코사인의 x 플러스 b가 돼요. 자, 코사인 x를 t로 치환을 하면 t는 마이너스 1에서 1까지입니다. 자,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at 그 다음에 플러스 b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자, 이랬는데 얘는 자, x equal 파이에서 이렇게 했으니까 x equal 파이에서 최대값 2를 갖는다고 그랬어. 그러면 얘는 x가 파이일 때 코사인 x니까 코사인 x는 파이가 어떻게 되냐 이렇게 하니까 파이는 그 마이너스 1이 되겠지. 그죠? 자, 그래서 얘는 t가 마이너스 1일 때 얼마를 간다고? 이 최대값 2가 된다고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으니까 얘는 이와 같이 고칠 수 있습니다. 자, y는 t가 마이너스 1인데 앞에 있는 계수, 최고차의 계수는 마이너스 1이니까 t 플러스 1의 제곱에 그 다음에 플러스 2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지. 자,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이제 같다는 소리인데, 물론 여기 있는 a가 마이너스 2에서 2까지도 확인을 해야 되지만, 일단 얘를 전개해 보면 마이너스에 t제곱 마이너스 2t에 자, 2t에 이제 플러스 1 플러스 2니까요. 얘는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지. 앞에 이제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까. 자, 그래서 얘를 이제 확인을 하게 되면, 자, 그래서 여기와 여기를 비교하면 되는데, 아, 여기가 b 플러스 1이네. 여기가 b 플러스 1입니다. 그죠? 여기 잘못됐었네. 자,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비교를 하면 되는 거지. 그지? 자, 그래서 a는 여기가 a가 된다. 그지? a는 마이너스 2에서 2까지니까 이 범위 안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b 플러스 1 여기가 1이 돼야 되는 거니까 얘가 b 플러스 1이 돼야 된다. 자, 그러므로 a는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2가 되고 b는 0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a 더하기 b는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2가 정답이 되겠네요. 자, 물론 얘를 완전제곱으로 해가지고 얘를 구해도 되지만 여기에서 바로 최대값과 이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 A의 구간에 들어가는지만 확인을 하면 되기 때문에 이와 같이 풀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